뭐라고?
반가워요.
어, 나도 반가워. <laughs> 옆집이 말해줘.
피곤해요.
피곤해? 뭐 했다고 피곤해? 어. 어?
나를 사랑해 주세요.
알겠어, 사랑해. 너밖에 없어. 널 좋아해.
나를 사랑해 주세요.
알겠어, 너 집착이 심하구나. 널 좋아해.
뭔가 아파요.
어디 아파? 어디 아파? 어디가 아파? 야, 뭐야? 눈뽕이 뭐가지래? 이거 뭐야 이거? 빼자. 빼자 이거. 아이고. 가만 있어봐. 어딜 굴렀구나.
나 여기 있어요. 사랑해 주세요.
아, 그래서 사랑한다고. 널 사랑해.
나 여기 있어요. 사랑해 주세요.
야, 집착이 심한 고양이네. 애정 결핍 같은 건가? 응?
사랑받고 싶어요.
알겠어, 사랑한다고 몇 번을 말해. 이상한 것 같은데. 일로 밥 줄게. 옆집이. 옆집 말해줘.
안녕?
엄마.
내가 엄마야?
엄마 아빠는 어디에 있나요?
아빠? 아빠 있으면 안 돼! 난 그렇지 않아.
내 사랑을 찾고 있어요.
사랑을 찾고 있어.
사랑에 빠졌어요.
누구랑?
사랑에 빠졌어요.
눈뽕이랑? 아!
내 사랑, 내가 여기 있어요.
큰일 난다, 큰일 난다. 눈뽕이랑 사랑하면 안 돼.
내 사랑. 내 사랑을 찾고 있어요.
너의 사랑은 눈뽕이었어.
나 여기 있어요. 사랑해 주세요.